순수 우리 기술로 만든 우주 발사체가 다음 달 첫 시험 비행을 합니다. 한국형 발사체가 우주로 향하는 첫 걸음인 셈인데요. 발사 준비가 한창인 나로우주센터에 문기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우리 독자 기술로 만든 우주 발사체가 우뚝 서 있습니다. 길이 25.5m, 무게 52.1톤에 75톤급 액체 엔진 등을 탑재했습니다. 다음 달 시험 발사를 앞두고 있는데 오는 2021년을 목표로 개발 중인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의 심장인 75톤급 엔진 성능을 검증하는 과정입니다. 다음 달 시험 발사에 성공하면 3년 뒤인 오는 2021년에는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가 우주를 향한 본격적인 발걸음을 내딛습니다. 지난 2013년 나로호 발사 때는 러시아의 도움을 받아야 했지만 이번에는 순수 우리 힘만으로 우주 세상을 여는 겁니다.
한국형 우주 발사체는 우리 기술로 독자적으로 외국의 도움이 없이 개발하는 그런 큰 프로젝트입니다. 이걸 통해서 우리가 세계적으로 한국이 국가 우주 주권을 확보하고.
시험 발사를 위한 준비는 착착 진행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가장 중요한 엔진 연소 시험까지 성공리에 마쳤습니다. 1단 연소 종료까지 필요한 시간 140초를 훌쩍 넘어 154초까지 연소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지난 5월부터 7월까지 추진기관 시험 설비에서 인증 모델, QM이라고 부르는 인증 모델을 가지고 3차례의 연소 시험을 마쳤습니다. 이 시험을 끝으로 해서 발사체 자체에 대한 성능, 기능 검증은 다 완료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편 누리호는 중형차 한 대 무게의 1.5톤급 인공위성을 싣고 지상 600에서 800km를 비행할 수 있는 3단 발사체로 개발 중입니다. KTV 문기혁입니다.